김현정의 뉴스쇼 금요일의 코너입니다. 한 주 동안 가장 화제가 된 말들을 통해서 이번 주 정치를 평가하는 코너 말말말 함께해 주실 두 분의 감별사 모셨어요. 더불어민주당 전재수 의원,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재수입니다.
우선
안녕하십니까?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전 의원님이 더 고생하셨죠.
아니, 사실은 이제 선거 지고 난 뒤에 좀 쓰러진 상태입니다, 지금.
쓰러진 상태.
예, 그래서 이게 그동안 나오던 방송도 좀 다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예, 선거에서 진 사람이 나가서 뭔 할 말이 있겠나.
아이고.
그런 생각을 하다가 또 이게 선거 졌다고 또 안 나오는 것도 또 옹졸해 보이기도 하고.
그럼요. 아우, 그럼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대선 치른다고 해서 당의 의원들이 다 자기 일처럼 뛰는 게 아니에요. 아닌데 여기 있는 이 두 분은 정말 자기 일처럼 열심히 뛰신 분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느끼는 소회, 소감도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어느 분 먼저 말씀? 성일종 의원님.
전 의원님한테 응원을 좀 많이 해드려야 돼요.
예.
사실 전면에 나서서 이게 당을 대표해서 뛴다는 게 어렵잖아요. 졌었을 때의 그 충격 그리고 회한 같은 것들이 상당히 큰 무거운 부담이 되는데 우리 전 의원님 힘내시고 또 국민들의 또 많은 지지를 받고 사랑받는 의원이시기 때문에 당의 개혁이나 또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큰 역할을 하실 겁니다.
어렵죠. 어렵죠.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아.
일단은 쓰러져 있는 상태고요. 그러나 이 잠시 잠깐 그럴 거고 다시 또 지지해 주신 분들 또 저희를 지지하지 않았지만 그런 또 국민들 위해서 또 잠시 잠깐 쓰러져 있겠지만 일어나서 부족한 것도 채우고 또 더 치열하게 준비해서 국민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죠. 예.
근데 0.73%포인트잖아요. 차이가. 이게 헌정사상 최소 득표율 차이인데 이 차이의 의미는 뭐라고 지금 받아들이세요? 성 의원님 어떠세요?
그 선거가 끝나고 나면 이제 결과들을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하는데요.
네.
그 결과치에는 항상 제가 볼 때는 그 의미가 담겨 있더라는 거죠. 여소야대가 되면 왜 야한테 의석을 많이 주는지. 사실 대한민국의 정치 구조에서 대통령 중심제라고 하는 게 승자 독식 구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국민들께서 비교적 야 쪽에다 힘을 많이 견제에 힘을 몰아줬기 때문에 여소야대 정국이 많이 나왔었지요.
아하.
이번 같은 경우도 일방적으로 저희는 사실 뭐 좀 표가 7, 8% 나지 않겠나 이렇게 예측도 하고 그랬었는데 국민들께서 왜 27만여 표에 1%가 넘지 않는 거를 주었을까?
네.
아슬아슬하게 주신 거 아니에요?
네, 아 정말 아슬아슬하게 주셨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겸손하라.
겸손하라.
그리고 협력과 보완을 통해서 협치를 통해서 국가를 여야가 함께 공동 운용하고 또 함께 고민하고 하는 모습을 국민들께 보여라라고 하는 그 의미 아니겠나 싶습니다.
협치하라. 국민의힘은 협치하라, 겸손하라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셨다는 말씀.
그렇습니다. 예.
민주당은 어떻습니까?
저 아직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직도 잘 모르겠고 사실은 이제 뭐 일이 발생하고 난 뒤에 분석하고 해석하는 거야 이제 사후적이니까 뭐 틀린 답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희들은 뭐 섣불리 말씀드리기보다 조금 더 좀 분석하고 예, 좀 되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분석하고.
일단은. 예.
그 이제 의미를 떠나서 그러면은 영향을 줬던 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볼 때 안철수 후보 단일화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효과가 있었던 거예요, 없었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안철수 단일화 때문에 크게 이길 걸 지금 어렵게 이긴 것이냐, 아니면 안철수 단일화가 있었기 때문에 여차하면 질 뻔한 걸 아슬아슬하게라도 이긴 것이냐, 이건 어떻게 보세요, 성 의원님?
참 대답하기가 어려운 부분인데요. 우리 전 의원님 같은 경우는 이제 민주당의 그 결속력이 급속도로 강화가 되더라는 거잖아요.
역풍이 불었다고 지금 민주당은 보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그 분석도 틀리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어차피 선거의 막바지에 가면 양 지지층의 결집도가 높아지게 돼 있습니다.
아, 네네.
결과적으로 보면 이겼거든요. 27만여 표 이겼는데 그래도 그 단일화했었던 그 결과가 영향이 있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겼지 않나. 역풍이 불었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면 역풍이 안 불었다라고는 가정 또한 맞을까요? 어차피 전국으로 가면 양 진영으로 급속하게 이게 결집이 되게 돼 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 승자 입장에서는 맞다고 봅니다.
효과가 있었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전 의원님, 민주당은 계속 역풍이 불 거라고 했었는데 열어보니 어떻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성일종 의원님께서는 너무 착하신 분이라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아는 다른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안철수 단일화 해가지고 오히려 표 손해를 봤다 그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 속마음을 들어보니까 도움이 됐다라고 하면 자리를 줘야 되니까 이게 자리 안 주려면 손해봤다.
예. 아. <laughs>
그러니까 손해봤는데 자리 왜 주냐.
그러나 속마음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분도 계세요?
근데 저희들은 이제 제일 실망을 했던 것은 뭐냐면 지난 10년 동안 안철수 후보가 정치적 소신으로 다당제를 주장을 해왔는데 다양한 국민들의 정치적 의사가 오롯이 정치 체제에 반영이 되는 이런 다당제를 정치적 소신으로 했는데 결정적으로 이 양강체제, 양당체제를 강화하는 선택을 함으로 해서 정치적 소신을 저버린 것이죠. 이것이 가장 저 안철수 후보에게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든 어떤 길을 가든 두고두고 아마, 왜냐하면 정치적 소신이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정치를 끝낼 때까지 지켜야 되는 가치입니다. 개인에게 있어서, 특히 정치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그것이 가장 아마 뼈아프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오늘 아마 계속 대선에 대한 이야기를 말말만 진행하면서도 하게 될 거기 때문에 일단 두 분이 골라오신 말을 듣고 이야기를 더 이어가도록 하죠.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이 골라오신 말부터 듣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을 위한 정치, 민생을 살리고 국익을 우선하는 정치는 대통령과 여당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의회와 소통하고 야당과 협치하겠습니다. 국정 현안을 놓고 국민들과 진솔하게 소통하겠습니다. 참모 뒤에 숨지 않고 정부의 잘못은 솔직하게 고백하겠습니다.
예, 어제 있었던 윤석열 당선인의 대국민 당선 인사 중에 한 대목이었습니다. 성 의원님 왜 이 말 골라오셨어요?
당선자께서 국민들한테 준비한 첫 번째 워딩이십니다. 물론 소감도 하셨고 그랬지만, 근데 이 속에 들어있는 키워드를 보면 국민이거든요.
예.
그래서 국민을 위한 정치, 민생, 그리고 국익도 결론적으로 국민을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키워드가 국민이었다는 말씀 제가 드리고요. 이 국민만 보고 가겠다 이렇게 또 말씀을 그 전부터 쭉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선자께서 갖고 계신 그 지향점, 이 부분이 국민이고 5년간 맡겨진 권력을 사용할 때 아마 국민만 직접 보면서 국민을 보고 가면서 모든 정책이나 정치 행위가 국민을 위한 서비스가 될 것이라고는 말씀 제가 드리고, 그러기 때문에 야당하고도 소통하고 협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또 중요한 말씀 하나 하셨는데 대통령이 사실상 참모 뒤에 숨어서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옆에서 보아온 이 당선자는 상당히 결단력이 빠르시고 그리고 책임을 본인이 직접 지시는 스타일입니다. 예를 든다고 한다면 먼저 TV 토론을 하려고 할 때 사자 토론, 양자 토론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희는 사실 양자 토론을 원했고 사자 토론은 안철수 후보가 테이블에 올라오면 그 지지율이 10% 이상 넘어갈 가능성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전 자꾸 빼려고 그랬었는데
네. <laughs> 솔직하게 다 말씀하시네요, 이제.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때 직접 전화하신 게 당선자께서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다 받으십시오.
네. 아, 진짜요?
예, 그렇습니다. 뭐가 두려우십니까? 그거 걱정하시지 말고 다 받으세요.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사실 제가 놀랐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이후에도 일을 하시면서 비교적 책임을 본인이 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국정 운영을 할 때에 대개 보면은 참모들한테 맡기고 빠지고 하는 스타일이 많으셨는데 대통령께서 국민을 바라보고 직접 소통하시고 본인께서 참모 뒤에 숨지 않겠다라고는 말이 향후 본인의 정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큰 방향성이 아니겠나. 그래서 제가 이것을 국민들한테 말씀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사실 오늘은 두 분이 서로 좀 이렇게 치열하게 설전을 벌이기보다는 대선에 대해 좀 분석을 하고 미래에 대해 전망하고 요런 식의 말말말이 될 것 같아요.
예, 설전하고 싸우려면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 에너지가 다 소진이 돼가지고 <laughs> 이게 많은
예. 어떡하면 좋아요, 전 의원님.
제가 보약
장작 비슷하게 이게 물기도 하나도 없고.
한 첩을 좀 여야 협치를
<laughs>
보약한 척.
위해서 좀 보내야 되겠습니다.
아니, 홍삼 아까 어디 있었는데 홍삼이라도 좀 한 봉지.
아니 그거 먹어서 뭐 괜찮아질 것 같으면 뭐 10개라도 먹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전 의원이 좀 힘도 빠져 있고 이러시니까 좀 오늘은 설전보다 분석을 같이 해볼게요. 우선 여소야대입니다. 협치는 필수죠. 전 의원님, 협치 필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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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잘 안 돼왔던 과제 중에 하나고, 저는 이제 선거가 끝난 마당에 국민들만 놓고 생각을 하자면은 사실은 이제 우리가 성공한 대통령, 성공한 정부 꼭 필요합니다.
네.
정부가 실패하면 결국은 이제 국민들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저는 성공한 정부의 가장 핵심은 소통이다.
네. 소통이다.
그 소통은 입법부와의 소통도 있고 야당과의 소통도 있고 국민들과의 소통, 특히 이제 지지했던 국민들과의 소통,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들과의 소통, 결국은 이제 저는 이제 소통이 핵심이다.
네. 물론이죠. 네.
근데 윤석열 후보께서도, 윤석열 당선인께서도 조금 전에 이 말씀은 그 핵심 키워드는 소통이거든요.
네.
예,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말에는 동의를 하지만 어떤 구체적인 액션이 따를지 이것은 이제 저희들이 좀 지켜봐야 되겠다.
네.
예.
협치가 잘 될까? 민주당이 잘 도와주실 건가? 전 사실 요 질문을 지금 드리려고 했어요. 잘 도와주실 겁니까?
국민에게 도움이 되는 예산과 정책, 법률이라면 또는 국익과 관련된 외교 안보 현안이라면 그거 민주당이 안 도와줬다가는 국민들한테 버림받습니다.
예. 네. 아, 버림받는.
그러니까 당연히 국민과 국익과 관련된 이익이라면 당연히 민주당이 두 팔 걷어붙이고 국민의힘보다 더 열심히 도울 겁니다.
네. 당장 총리 인준이 있잖아요.
예.
대통령 취임하기 전부터 총리 인준은 먼저, 그러니까 지명을 먼저 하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보세요?
이 시대적 과제, 총체적 위기를 사실은 극복하기 위해서 행정부를 총괄하는 분이 이제 총리잖아요.
네.
거기에 걸맞는 총리를 지명을 하신다면 저희들이 당연히 도와드려야 되고, 고질적 문제였던 이 정쟁, 모든 것들을 정쟁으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야당의 모습은 저희들이 탈피를 할 겁니다. 예.
아, 지금 상당히 근데 원론적인 얘기를 하셨어요.
예.
왜냐하면 누구 인물이 떠오르는 사람이 아직 없기 때문에 성일종 의원님, 안철수 대표, 안철수 단일화 얘기 아까 했습니다만 안철수 대표가 총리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까?
지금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야 당선자님께서 결정할 사항을 저희가 예측할 수는 없을 거고요.
그러니까 표에 도움이 안 됐다 그러면 간단한 문제인데 도움이 안 됐다 그러면 총리고 뭐고 안 줘도 되잖아요. <laughs>
<laughs> 아까 도움 되셨다 그랬거든요. <laughs> 성 의원님은.
착해서 그렇다니까요.
아니, 어제 정태근 전 의원이 출연하셨는데 정태근 전 의원은 안철수 경기지사 출마를 추천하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것도?
저는 안철수
대표께서.
대표께서 아마 다음 대권에 욕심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전에 그 단일화를 추진할 때도 합당이라고 하는 말을 넣었었지요.
예. 넣었죠.
예, 그래서 제가도 그 만드는 문구 안에 합당이라는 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예. 네.
정치인은 정치 무대가 국회잖아요.
네.
그리고 향후에 자기의 입지는 대권 후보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인수위원장이든 총리든 뭐 이런 것보다 본인의 정치적인 향후의 입지에 대해서 더 관심이 있을 거고, 그렇지만 국가 운영에 대한 또 책임을 가지고 국민들한테 소구해야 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아마 저는 좀 여러 가지 우리 당선자님하고 협의를 하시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둘 다 열려있단 말씀이에요. 그럼 지금으로선?
본인의 유리한 면 그리고 본인의 보완적인 측면을 요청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자리는 그렇다 치고 저 안철수 후보께서 중도 사퇴하시기 전에 한 30억에서 80억 정도 썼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합당을 하게 되면은 국민의당의 채권 채무가 다 양수 양도가 되는데, 그 이제 국민의힘이 갚아줘야 되는데 이 자리 논하기 전에 이거 갚아줍니까 이건?
선거 비용.
<laughs>
<laughs>
갚아주시지 않아요?
정치라고 하는 것은 돈으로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돈은 부차적인 거고.
그래서 돈은 부차적인 거고 그렇습니다. 대의 명분과 국민을 위해서 가는 일이기 때문에 돈이나 뭐 이런 것들은 그렇게
예. 네.
아니 이준석 대표가 안 갚아줄 것 같아서.
부차적으로 봐요.
<laughs>
그 갚아주실 거예요, 아마.
아니, 선거가 끝났으니 이제 전 의원님.
<laughs> 알겠습니다. 자, 하나 더 궁금한 거. 대장동 특검 마지막 토론에서 이재명 후보가 하자 했고 여러 번을 이야기했고 윤석열 후보도 그 당시 처음에 답 안 하시다가 마지막에 하겠다 하셨잖아요. 합니까?
저는 뭐 이 사법 시스템이 있는 것이니까는요. 그 어제 사법 시스템 얘기를 우리 당선자님께서도 하시던데 그냥 그 사법 시스템에 일단은 보고요.
네. 네.
미진한 거 있으면 또 아니면 뭐 요 부분은 여야가 협의할 사항인 것 같은데 저는 모든 게 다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법 시스템이란 말을 어제 하셨는데 후보자가 사법 시스템에 의해서 뭔가 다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대장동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 그렇게 답하셨는데.
특검도 사법 시스템 중에 하나지요.
예.
그러니까 여야가 앞으로 특검이라는 것은 여야가 합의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느 형태로든 이 부분은 매듭을 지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특검은 사법 시스템의 영역에 들어가 있죠.
국가가 갖고 있는 시스템 중에 하나지요.
근데 특검의 결정은 국회에서 여야가 하는 겁니다. 저는 윤석열 당선인께서 아마 하시기가 쉽지 않을 거다.
아, 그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왜 그러냐면 이게 상당히 많은 <clears throat> 선거 캠페인 과정에서 이제 의혹이 있었고, 정권 초에 이 특검을 만약에 하게 되면 원튼 원치 않든 윤석열 당선인도 당연히 이제 특검 수사 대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범죄 피의자들의 시드머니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아버지 집까지 팔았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수사는 당연한 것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정권 초에 만약 만에 하나 특검을 받게 될 경우에는 국정 운영의 동력이 정권 초부터 떨어질 가능성이 많죠. 그러니까 이제 아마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은 사실은 이번 선거 캠페인의 전 과정에 대장동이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안 하고 넘어가기는 쉽지 않을 거다.
어.
저는 이게 검찰이 지금 수사 중에 있잖아요.
예, 예.
결론을 안 냈잖아요.
네.
그런데 검찰이 사실 은폐한 부분이 많거든요.
어.
왜냐하면 녹취록 같은 경우가 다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확인을 안 했어요. 두 번째, 이 돈이 467억인가가 현찰로 인출된 거잖아요. 그게 FIU로 가가지고 그게 통보가 됐었고 그래서 문제가 불거졌는데 그 자금에 대한 용도의 출처가 나오지를 않았어요. 그저 뭐 공식적으로 예를 들면 인센티브 50억씩을 준 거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된 것이지 현금을 인출해가지고 이게 어디로 갔는지에 대한 추적들은 이루어지질 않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현재까지 끝내질 않았기 때문에 전 검찰이 이 부분 정말 책임감을 갖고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수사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자.
이미 검찰 수사는 국민들한테 신뢰를 잃었잖아요.
그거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다시 그거를 자기들이 수사가 종결 선언을 안 했고 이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정치적인 고려 없이 난 검찰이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자, 요게 이제 향후에 조금 쟁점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질문을 드린 건데 아니나 다를까 두 분의 의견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관계상 전재수 의원의 말로 일단 들어가고 좀 더 이어가 보죠. 듣죠.
저는 우리 국민들의 위대함을 언제나 믿습니다. 지금의 이 선택도 우리 국민들의 집단 지성의 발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가 부족한 때문에 생긴 일이지 국민들의 판단은 언제나 옳았습니다. 차기 정부가 국민을 보살피고 국민의 뜻을 존중하고 역사의 흐름에 순응하고 그리고 평가받는 성공한 정부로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예, 역시 어제 민주당 선대위 해단식에서 이재명 후보가 한 말을 골라오셨네요.
예.
왜 이 말을 고르셨을까요?
굉장히 절제되고 정제된 낙선 사례로 굉장히 모범적인 낙선 사례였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던 지지자분들, 지지하지 않으셨던 우리 국민들께 상당히 좀 임팩트 있는 낙선 사례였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 만사 모든 일들이 뜻대로 다 뭐 되지는 않겠죠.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안타깝고 아쉽고 좀 그런 측면이 있지만 이재명 후보의 어떤 이 낙선 사례를 보면서 이제 모든 부족함을 후보 본인에게 돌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한 대통령 또 통합정부에 대한 기대를 또 내비쳤습니다. 굉장히 이제 모범적인 낙선 사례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뽑아오셨군요.
예.
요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이제 민주당이 어제 지도부 총사퇴를 하고 쇄신 작업에 들어갔는데 이거는 성 의원 바깥에서 말씀해 주시는 게 더 객관적일 수 있어서 성 의원께 질문드립니다. 민주당 쇄신의 핵심은 뭐라고 보십니까?
사람에 있지요.
인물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총선에서 패배하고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모시고 와서 당의 방향성을 새로이 설정을 하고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갖던 게 중도 확장 아니었습니까?
네네. 예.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 저는 이 사람에 있다고 봐요. 지금 민주당의 그 가장 어려웠었던 부분이 뭐냐면 주로 전면에 나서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 내 편 감싸기가 굉장히 급급했단 말이죠. 예를 들면 조국 사태 같은 경우 나왔었을 때 좀 극성스럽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런 분들이 전면에 나서 가지고 이거를 그냥 묻으려고 그랬어요. 여러 그런 것들이. 그래서 사람에 있다고 봐요.
자, 예. 전 의원님.
<clears throat> 저희들이 아직 답을 못 찾았고요.
음.
예, 답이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답을 찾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저희들이 걸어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 과정들이 진행이 될 것이고, 다만 이제 꼴뚜기 뛰듯이 여기저기서 그냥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것보다는 저희가 이제 비대위를 꾸렸지 않습니까?
음. 어. 네.
질서 있게 정돈된 모습으로, 그러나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라는 이 자세와 태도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의원총회를 통해서 이제 지도부 총사퇴, 비대위 체제 출범의 추인을 받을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정말로 제대로 성찰하고 있구나, 빠뜨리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챙기고 있구나, 이런 모습들을 국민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음. 음.
우리 전 의원님 같은 분들, 조응천 의원 같은 이런 또 유동수 의원 같은 굉장히 좋은 합리적인 민주당을 앞으로 끌어갈 수 있는
조응천 의원하고 저하고는 결이 좀 틀린데.
<laughs>
<laughs>
<laughs> 아, 지금 칭찬하시는데 가만히 계세요.
초재선들의 상당히 좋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이 당의 중심에 또 전면에 나서시면 민주당의 좋은 칼라가 아마 국민들한테 보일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오늘은 설전보다 덕담이 오고 갔던 <laughs> 말, 말, 말. 승자에게는 축하를, 패자에게는 위로를 전하면서 저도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212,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